오늘 같이 진행할 airdrop 작업은 SenderDAO입니다. SenderDAO는 NEAR 체인 기반의 웹쓰리 플랫폼으로 바이낸스 랩스의 투자를 받기도 했고요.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같이 시즌 일 포인트 farming을 진행했던 플랫폼인데요. 어제 니어코인과 니어체인의 대표 밈들을 farming할 수 있는 시즌이가 오픈되었습니다. 방법도 간단하니까 영상 보시고 같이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SenderDAO는 NEAR 체인 기반 플랫폼으로 자체 지갑과 telegram 봇을 지원하는 웹쓰리 플랫폼입니다. 이렇게 바이낸스 랩스 등으로부터 투자를 받기도 했고요. 지난번엔 한 달 동안 트위터를 활용해서 airdrop을 받기 위한 무료 포인트 farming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같이 상호작용하면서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. 어제 SenderDAO 시즌 투 farming이 시작되었는데요. 이번에는 캔디박스를 오픈하고 랜덤으로 니어코인과 니어체인을 대표하는 밈코인들을 보상으로 지급받게 됩니다. 작업을 진행하시려면 준비물로 일 달러가 필요하고요. 준비한 일 달러에서 가스비로 칠십 원 정도만 사용하시면 이후부터는 무료로 니어코인과 밈코인을 farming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고요. farming을 시작하시려면 자체 지갑이 필요한데요. 아직 지갑이 없으신 분들은 크롬 앱스토어에서 Sender Wallet을 설치하고 지갑을 생성해 줍니다. 처음 생성한 지갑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영 점 일 개 이상의 니어코인을 지갑으로 전송해 줘야 하는데요. 영 점 일 개의 니어는 약 일 달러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요. 시즌 일 같이 farming하셨던 분들은 사용했던 니어가 이렇게 지갑에 있으실 테니까 바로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니어가 지갑에 없으신 분들은 니어 클릭하시고 receive 클릭하셔서 본인의 지갑 주소 확인하시고 지갑으로 영 점 일 개 이상의 니어코인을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. 지갑 활성화가 완료되셨으면 다시 사이트로 돌아오셔서 Send Wallet을 연동해줍니다. 출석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나중에 토큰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farming할 수 있고요. 하단에 보시면 캔디 박스가 있습니다. 박스를 처음 여실 때에는 가스비로 영 점 영영육 개의 니어가 소모되고 하나로는 약 칠십 원 정도의 가치입니다. 오픈을 해주고요. 첫 오픈 시에만 가스비가 소모되고 이후부터는 무료로 오픈할 수 있습니다. 오픈을 하면 니어코인과 니어체인 대표 밈코인들을 랜덤으로 farming할 수 있는데요. 저의 경우 첫날에는 블랙드래곤 밈코인을 십육만 개 지급받았습니다. 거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airdrop 작업이니까 참여하셔서 밈코인도 farming하시고 추후 진행될 SenderDAO airdrop 대비해서 포인트도 farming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